누가복음 2장 22절에서 35절입니다. 여자가 아이를 낳으면 피를 흘리면서 아이를 낳잖아요. 그 여자가 월경을 하는 혹은 아이를 낳는 중에 피 흘림이 부정하다고 해요. 그건 또 이해가 안 되겠지만 몸 안에 있는 것이 흘러나올 때에 부정하다 그래요. 그래서 그 정결례를 행해야 합니다. 말하자면 부정하니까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치르는 겁니다. 레위기 12장에 있는 말씀인데요. 남자아이를 낳으면 40일에, 여자아이를 낳으면 80일에 정결 예식을 치러야 합니다. 제물을 바치면 그 제물을 죽여 이제 피를 흘리는 거죠. 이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건데, 그렇게 해서 그 부정함을 그 제물의 피로 깨끗하게 하는 겁니다. 23절에서는 이제 정결례와 또 예수님을 하나님께 바치는 예배가 나와요. 주의 율법에 쓴 바 첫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. 첫 아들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. 사람만이 아니에요. 가축도 처음 난 새끼를 하나님께 바쳐야 돼요. 왜 바치겠어요? 처음 난 아들, 그 가축은 정말 중요하죠, 그죠? 그 집안에 첫 아이 나오면 다들 좋아하죠. 그 첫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. 그 바치는 의식이에요. 이거는 예수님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. 유대인이라면 다 그렇게 해요. 가장 좋은 건 하나님께 바친다. 자, 이겁니다. 이 순서 못 바꿔요. 이 순서를 잘 지켜야 해요. 23절에 처음 난 짐승의 새끼를 여호와께 드리도록 규정한 거. 이거 우리 자신도 살면서 우리 하나님께 처음 우리가 직장에서 돈을 번 거 하나님께 바치는 거, 또 우리가 처음 난 자식 우리 하나님께 바치는 거 지금도 유효합니다.
갈수록 이제 이런 부분이 자꾸 사라져요. 첫째나 둘째나 같지 않느냐. 맞죠, 그죠? 똑같은 양 같으면 첫째나 둘째나 같죠. 자식도 첫째나 둘째나 똑같은 자식인데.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태도를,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를 요구하십니다. 그러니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정결례 또 첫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 제사에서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. 그 25절에 시므온에 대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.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. 정말 특별한 사람이죠. 예수님 태어날 때 세상이 어두웠거든요. 사회 전체적으로 어두웠어요. 그 예수님 때 예수님을 미워해서 붙잡고 재판하고 죽였잖아요. 이 어두운 시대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. 이스라엘의 위로는 메시아입니다. 메시아가 임하는 것, 혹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. 이 사람에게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합니다. 이 사람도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에요. 이런 거 보면 성경에 믿음의 사람들은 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입니다. 여러분도 성령 충만한 사람 되세요. 이것저것 자꾸 빠져나갈 생각하지 마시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. 믿는 척 하는 거 힘들어요. 성령 충만하면 믿는 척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믿음의 향기가 나오고 믿음의 권세가 나와요. 26절에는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대요. 이야, 대단한 사람이죠. 하나님이 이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신다는 거죠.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. 그런 성령의 말씀을 들었대요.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니, 이 성령의 감동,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도 봤죠. 성령의 감동을 입으니까 하늘에 올라가 하늘의 장면을 봐요. 지금 예수님이 이 정결례 그리고 하나님께 바치는 이 제사하기 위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들어올 때 성령의 감동으로 그 타이밍 맞춰 성전에 들어간 겁니다. 그때 마치 마리아 요셉이 율법의 그 관례대로 제사하려고 제물 바치고자 아기 예수를 안고 이제 오는 겁니다. 이렇게 만난 겁니다. 성령의 사람들은 이러한 마침 이렇게 만나는 사건이 있어요. 그 앞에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는 거 보세요. 이 교회 성도들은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서 다 이런 사건을 경험합시다. 28절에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한대요. 아기를 보니 메시아인 겁니다. 유대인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이런 있잖아요. 뭐 이름 없는 나사렛 부부의 아기 아니에요. 깔쌈하게 나타나는 그런 메시아예요. 근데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으로 이 아기가 메시아 그리스도 주가 되신 것을 안 겁니다. 이 아기를 안긴 하지만 이 아기를 경배하는 거예요. 그 찬송하면서 하는 말이 주재여 주재여 하는 거는 온 천하의 왕이시 하는 겁니다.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. 아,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게 하신다는, 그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신다는 그 성령의 음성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아, 이제 내가 그리스도를 봤으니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야기입니다. 30절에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, 주의 구원을 봤대요. 아기를 봤는데 주의 구원을 봤대요. 아기를 봤는데 선지자들의 그 예언의 완전한 성취들을 봤답니다. 아기인데 아기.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. 이 시므온의 이 믿음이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제 갓 태어난 아기, 이 아기 앞에서 지금 메시아 찬양을 하는 거예요. 이스라엘의 구원을 노래하고요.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고요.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봐요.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를 알아요.
날짜를 안다 이런 의미 아닌가 아시죠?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그 타이밍을 알아요. 왜 알겠어요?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이 가르쳐 주시니까. 지금이 그때입니다. 제가 하는 말을 믿으세요. 제 입술로 하는 말이지만 성령이 주신 음성이에요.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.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, 복잡한 말로 자기를 변명하는 거 바보예요. 그거 변명이에요. 있잖아요. 사람은요, 진실하고 정직해야 돼요. 만일 사람이 진실하고 정직하면 복음을 들으면 복음을 받아들이게 돼요. 고민하겠죠. 그러나 결국은 받아들이게 돼요. 왜 말씀을 안 믿느냐? 악해서 그래요. 착한 척하고 순수한 척해도 안에서 악이 꼬여 있어서 그래요. 이런 시므온 같은 사람 보세요. 이 어린 아기, 갓난 아기를 경배하는 거 보세요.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말 아기와 같은 그런 일들, 조그만 일들 있죠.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보고 경배해요. 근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사건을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또 마음에서 말씀을 깨달은 바가 있는데도 자기 욕구와 욕망, 자기의 복잡한 그 생각대로 살고 싶어서 이 복음을 멀리하고 마음대로 교회 생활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스스로 악하다는 걸 증명해요. 이 교회도 악한 사람이 많고요. 이 시대는 악으로 가득 차 있어요. 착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섭섭해하지 마요. 당신은 악해요. 그래서 회개가 필요해요. 믿음이 있어야 돼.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이 아기를 경배하고 마리아와 요셉을 축복해요. 그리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되 보라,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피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고 말을 했습니다. 이 말이 듣기 좋은 말 아니죠. 마음을 찌르는 사람이래요. 왜? 여러 사람의 생각을 드러내니까.
예수님은 사람의 생각을 드러내요. 설교는 사람의 생각을 드러내는 거예요. 그걸 드러내가지고 그것이 선하냐 악하냐를 그것을 말씀으로 판결해서 그 악을 찔러 쪼개는 게 설교예요. 그러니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리면 아파하세요. 그걸 피하면서 변명하지 말고 우리 예수님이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거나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된대요. 교회가 왜 비겁해졌느냐? 사람들이 욕을 피하기 위해서 미지근해진 겁니다. 설교도 미지근해지고 모든 것이 사람들 비유 맞추기가 되었어요. 제가 여러분의 비율을 맞춰야 되겠어요? 당신 자식들의 남편들의 그 비율을 맞춰야 되겠어요? 그 속이 좁은 마음을 맞춰야 되겠어요? 이거는 설득이 아니고 사랑이 아니고 그냥 누룩입니다. 칼이 내 마음을 찌르게 하리니, 말씀의 칼이 우리를 찌를 때에 아파하고 그 말씀의 칼로 수술 받읍시다. 우리 예수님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 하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 각오를 해야 합니다. 우리 자신이 드러나는 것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님을 알아본 시몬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, 하나님의 일을, 하나님의 시간을 알아볼 수 있게 하소서. 그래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우리 구주 예수님을 잘 믿고 사는 날 동안에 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 말씀하시니 이 말씀을 귀담아 듣고 성령의 감동으로 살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